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읽을 성경 구절은 개역계정 역대기상 23장에서 25장 시편 135편 누가복음 9장 28절에서 36절 데살로니가전서 1장입니다. 그럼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에게 이렇게 귀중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저희와 함께 하여 주셔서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역대기상 23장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았더라. 레위 사람은 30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모든 남자의 수가 3만 8천명인데 그 중의 2만 4천명은 여호와의 성전의 일을 보살피는 자요. 6천명은 관원과 재판관이요. 4천명은 문직이요. 4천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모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라. 다윗이 레위의 아들들을 게루송과 그학과 무라리에 따라 각 반으로 나누었더라. 게르손 자손과 라단과 시무이라. 라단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희엘과 또 세담과 요엘세 사람이요 시무이의 아들들은 슬로밋과 하시엘과 하란 세 사람이니 이는 라단의 우두머리들이며 또 시무이의 아들들은 야학과 신나와 여우스와 부리아이니 이네 사람도 시무이의 아들이라. 그 우두머리는 야하시오, 그 다음은 시사며 여우스와 브리아는 아들이 많지 아니하므로 그들과 한 조상의 가문으로 계수되었더라. 그 아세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 네 사람이라. 아므람의 아들들은 아론과 모세이니. 아론은 그 자손들과 함께 구별되어 몸을 성결하게 하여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어. 여호와 앞에 분양하고 섬기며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축복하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아들들은 레위 집화 중에 기록되었으니 모세의 아들은 게르솜과 엘리에셀이라. 게르솜의 아들 중에 스부엘이 우두머리가 되었고 엘리에셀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르하바라. 엘리에셀에게 이 외에는 다른 아들이 없고 르하바의 아들들은 심이 많았으며, 이스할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슬로모시오, 헤브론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리야와 둘째 아마랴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무함이며, 우시엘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미가와 그 다음 이시야더라. 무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오, 마흘리의 아들들은 엘르아살과 기스라. 엘리아살이 아들이 없이 죽고 딸만 있더니 그의 형제 기스의 아들이 그에게 장가 들었으며 무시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에델과 여레모 세 사람이더라. 이는 다 레위 자순이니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개수된 이름이 기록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20세 이상 된 우두머리들이라. 다윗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의 백성에게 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시나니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에서 쓰는 모든 기구를 멜 필요가 없다 한지라 다윗의 유언대로 레위 자손이 20세 이상으로 계수되었으니 그 직분은 아론의 자손을 도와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고 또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또 진설병과 고운 가루의 소재물 곧 무교전병이나 과자를 굽는 것이나 반죽하는 것이나 또 모든 저울과 자를 맞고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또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개의 모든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명령하신 규례의 정한 수요대로 항상 여호와 앞에 드리며 또 회막의 직무와 성소의 직무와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의 직무를 지켜 여호와의 성전에서 수종드는 것이더라. 역대기상 24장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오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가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으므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르아살의 자손의 우두머리가 16명이요 이다 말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8명이라 이제 제비를 뽑아 피차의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 말의 자손 중에도 있습니다 레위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 아달의 아들 아히멜렉과 및 제사장과 내외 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여 엘르 아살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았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여호야리비오 둘째는 여다야요 셋째는 하림이오 넷째는 수오림이오 다섯째는 말기아요 여섯째는 미아민이요 일곱째는 하코스요. 여덟째는 아비아요. 아홉째는 예수아요. 열째는 스가니요 열한째는 엘리아시비요. 열두째는 야김이요 열셋째는 후빠요 열넷째는 예세부아비요. 열다섯째는 빌가요. 열여섯째는 임메리요. 열일곱째는 해실이요 열여덟째는 하피세스요. 열아홉째는 부다히야요, 스0째는여헤스게리요 스물한째는 야긴이요, 스물째는 가물이요, 스물셋째는 들나라요, 스물넷째는 마아시아라. 이와 같은 직무에 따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레위 자손 중에 남은 자는 이러하니 아브라함의 아들들 중에 수바엘이요, 수바엘의 아들들 중에는 예드야며, 느하베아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중에 우드머리 이시야요, 이스할의 아들들 중에는 슬로모시요, 슬로모의 아들들 중에는 야하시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장자 여리야와 둘째 아마랴와 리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모함이요. 우시엘의 아들들은 미가요. 미가의 아들들 중에는 사밀이요. 미가의 아우는 이시야라이시야의 아들들 중에는 스가리아이며, 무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요. 야아시아의 아들들은 분호이니, 무라리의 자손 야아시아에게서 난 자는 분호와 수암과 삭굴과 이브리요 마흘리의 아들 중에는 엘리아사리니, 엘리야살은 아들이 없으며 기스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 여라무엘이요 무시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에델과 여리모시니 이는 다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기록한 레위 자손이라 이 여러 사람도 다윗 왕과 사독과 아히멜렉과 제사장과 레위 우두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처럼 제비 뽑혔으니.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더라. 역대기상 25장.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해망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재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요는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들은 사꿀과 요셉과 느다니아와 아사렐라니, 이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두둔에게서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은 그달리아와 스리와 여사야와 시무이와 하사베아와 마띠디아 여섯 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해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부기야와마다냐와 우시엘과, 수부엘과, 여리목과, 하나냐와, 하나니와, 엘리아다와, 기딸리와, 로암 디에셀과, 요부스 가사와, 말로디와, 코딜과, 마아시오시라 이는 다 해만의 아들들이니, 나파를 부는 자들이며, 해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성견자라, 하나님이 해만에게 열네 아들과 세 딸을 주셨더라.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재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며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등과 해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들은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288명이라 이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같이 제비 뽑아 직김을 얻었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아삽의 아들 중 요셉이요 둘째는 그달리아이니 그와 그의 형제들과 아들들 12명이요 셋째는 사꾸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넷째는 이슬이니 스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다섯째는 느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여섯째는 붓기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일곱째는 여사렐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여덟째는 여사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아홉째는 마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 째는 시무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한 째는 아사렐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두 째는 하사베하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 셋째는 수바엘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 넷째는 마띠디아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 이명이요. 열 다섯째는 열의 모신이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 이명이요. 열 여섯째는 하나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 이명이요. 열 일곱째는 요수 부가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 이명이요. 열 여덟째는 하나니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19째는 말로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0째는 엘리아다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1째는 호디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2째는 기딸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23째는 마아시오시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스물 넷째는 로암 디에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었더라 10편 135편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들에 서 있는 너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안개를 땅 끝에서 일으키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만드시며 바람을 그 곳간에서 내시는도다. 그가 애굽의 처음 난 자를 사람부터 짐승까지 치셨도다. 애굽이여 여호와께서 내게 행하신 표적들과 징조들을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보내셨도다. 그가 많은 나라를 치시고 강한 왕들을 죽이셨나니 곧 아모리인의 왕 시홍과 바산 왕 옥과 가나안의 모든 국왕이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시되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셨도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이 영원하신 이이다. 여호와여 주를 기념함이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며. 그의 종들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으시리로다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들의 입에는 아무 호흡도 없나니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로다 이스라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론의 족속아 여와를 송축하라. 레위 족속아 여와를 송축하라. 여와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여와를 송축하라. 예루살렘에 계시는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할렐루야. 누가복음 9장 28절에서 36절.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구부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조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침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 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제살로니까 전서 1장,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테살로니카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냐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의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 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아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을 저희 마음속에 항상 간직하여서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 영적 양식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